별롱 반갑습니다. 오늘 라이딩을 제가 노래로 불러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안녕하세요. 김밥 두 줄 주세요. 몇 개요? 두 줄.
시속 17.5km입니다. 현재 시간은 8시 58분입니다.
저 녀석이 바로 가마우지입니다. 저 돌멩이 위에 앉아서 날개를 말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방금 전까지 날개를 활짝 펴고 말리고 있었는데 제가 쳐다보니까 경계를 하고 있네요. 현재 위치는 월릉교까지 왔고요. 오늘 구름이 많아서 약간 흐린 날씨고요. 오늘은 서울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자전거 연습하시는 분들인가 봐요.
지금까지 20 현재 시간은 10시 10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전거 연습하시는 거예요? 아, 예, 아이 죄송합니다. <laughs> 조심 안전운전 하세요. 네. 앞만 보고 가셔야 한다고 말 시키지 말라고 하세요. <laughs> 전부 다 앞만 보고 열심히들 가시고 계십니다.
그럼 나도 천천히 갈게. 천천히 와. 나는 여기 의정부 망가대 사거리 들어왔거든.
벌써 오셨어요, 형님? 하마 형님께서 먼저 도착하셔서 <laughs> 부용교에서 쉬고 계시다고 합니다. 제가 마음이 급해요. 빨리 달려야 됩니다. 딴딴딴딴딴딴. 가는 건가? 드디어 의정부에 도착했습니다. 뿌잉! 오! 의정부 명물 경전철! 오른쪽 위로 보이는 게 경전철이 다니는 다리입니다. 이게 경전철 라인 같은데요. 여기는 발곡역입니다. 여기서 끊겼어요. 더 이상 레일이 없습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옆으로. 오, 형님 옷 멋있는 거 입고 나오셨네요.
뭘 멋있는 이건 오래된 옷이야.
오, 결국에는 사셨네요. 이거 지난번에 좀 눈독 들이시던 거.
살까 말까 하다가 인터넷으로 샀지.
형님 물 먹는 하마. <laughs> 물 먹는 하마.
에.
오, 마동구. <laughs> 마동구.
누구셔?
야, 마동구.
안녕하세요. 네.
역사적인 만남이. <laughs> 마동구와 하마님의 역사적인 만남. 듀라예요, 듀라.
아, 오, 듀라에이스.
예.
와, 예.
되게 넙대하네 이게.
힘 잘 받으라고.
오, 뒤에도 멋있네. 세련되게 생겼다.
다 듀라예요.
와, 이거 장난 아니겠는데?
나는 근데 이게 더 멋있어. <laughs> 다리 아래서 잠깐 쉬고 갈 거예요.
이게 허벅지가 살이 많으니까 <laughs> 계속 움직거리는 거야 여기서. 그러면서 이게 기사 <laughs> 스크래치가 이렇게나 많이 났어. 아, 나 속상.
어우, 말 맴짓.
아, 나 처음으로.
그게 잘 됐다 근데.
근데 어떻게 했더니 이게 딱 되네.
네. 자이언트. 되게 멋있다는 느낌은 없는데 깔끔하네, 심플하다. 신형 듀라인가 이게?
나도 처음 봤어 이거. 그냥
삐죽삐죽 해갖고.
aerodynamic을 생각을 해요.
아, 진짜요?
네.
아유, 무슨 derailleur를 aerodynamic을 생각을 해서 만들까?
원래 다 그런 식으로 그런 거 하잖아. 그리고 응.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게 훨씬 멋있는 것 같아요.
알로 그 마세라티 에디션보다.
마세라티보다. 얘가 뭐랄까 알록달록 해갖고.
그러니까 몬데리안 디자인, 몬데리안 모르겠는데 몬드리안인지.
네, 이게 그거잖아요. 뭐 미술가잖아요. 미술가.
근데 나는 근데 너무 너무 난해하더라고 처음에.
몬드리안인가 뭐. 예.
전 마세라티.
아니 근데 룩에서 디스크 나오면 디스크나 한번 갈아타고 싶어. 네.
아, 그럼 여기서 또 기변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겠죠. 네.
헐.
동두천의 그 맛집을 마동구님이 소개해 주시네요.
네.
네.
미식.
미식이라는 데인데 제육 쌈 싸먹어서 이렇게 먹는 거라는데. 아, 오늘의 주제는 통일기원 라이딩.
저기 통일 기원 라이딩. 예.
그
다 같이 합창. 우리의 소원은 통일.
예소원은 통일.
이제 30km 왔으니까 69km만 더 가면 됩니다, 형님. 69km. Go go 마실이지, 마실이지, 마실이지. 그러고 보니까 형님 마실. <laughs> 마실. 자전거 타러 갈 건데 오늘 코스가 어떻게 되나요?
진짜 마실, 동네 마실 가듯이.
마실.
라이딩 내가 맨날 쓰는 얘긴데.
예. 마실이죠. <laughs> 헐? 타일 바닥. 계단이에요, 형님.
아, 맞아, 여기 계단.
하마 형님 뒤에서 꿀을 빨면서 <laughs> 쫓아가고 있습니다.
하마 형님을 따라와서 평균 속도가 엄청나게 늘어났나?
얘도 타이어를 빼야 될 일이 있을 거 아니야.
예. 예.
그러면 벌려줘야 되지.
네.
그 장치야, 요거. 요거는 그냥 브레이크 선이지.
브레이크 선이네요. 브레이크 선인데 이거를 이렇게 뭐 눌러주면은 벌어지고.
브레이크 선인데, 반대로 그냥 힘줘서 누르면 돼, 이렇게. 그러면 이제 벌어.
아, 변속하는 그 전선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프레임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숨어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거 2탭이잖아. 전선이 없지. 무선이잖아, 무선.
아, 예, 맞아. 무선이었더라. 아, 맞아, 맞아.
이게 여기 풀러가지고, 각도 조정은 좀 돼.
아, 풀러갖고요? 아, 위로 좀 올라가고 그래요? 어? 형님, 듀라에이스가 달려있는데요?
거기 뒤에 브레이크는 듀라에 있더라고.
근데 듀라에이스가 이렇게도 달려요? 밑에도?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게 나오나 봐.
아, 정교하게 잘 만들었다. QR 같은 것도. 그죠? 이 그늘에 잠깐 와서 쉬는데 자전거를 타니까 이 그늘의 소중함을 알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형님께서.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아까 온도가 34.8도인가 그랬어요. 여기 34.8도겠네.
34.8도요?
31도로 내려갔네.
아, 이게 실시간으로 그냥 온도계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치, 이 안에 센서가 있어.
아, 뭐 이런 데를 알려주고 그래. 마동구는 <laughs> 산을 올라가라고. 우리 마동구님께서 추천해주신 맛집인데요. 여기가 뭐 버스도 있고 장독대도 이렇게 막 한가득 있는 걸 보니까 뭔가 굉장한 맛집 같은데요. 한 가지 문제는 공사 중입니다. 식당입니다. 덜컹덜컹합니다. 1인분에 25,000원부터 12,000원까지. 멍멍이 안녕. 기본적으로 큼지막한 두부랑 모찌가 나옵니다.
모찌라 그러면 또 싫어할 사람들 많거든.
아, 맞다. 모찌가 일본 말이죠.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내가
형님, 제가 어렸을 때 찹쌀떡 장사를 했어요. 근데 그때 모찌라고.
모찌, 그치.
예. 형님, 콩국물.
오, 그래?
콩국물 어떠세요?
오, 맛있어. 살짝 간간한데?
아니, 근데 하마 형님은 어디 가서 먹방 하셔도 정말 잘하실 것 같다고 항상 그런 말씀들을 하세요.
아, 근데 그냥 맛있는 걸 어떻게 <laughs> 그냥 먹는 게 좋아요. 저는 예, 이 두부도 따뜻하고.
네.
예, 예.
네. 네.
아침에 직접, 예, 여기서 다 만들.
예.
아, 어쩐지 이 집두부 같아.
손맛이 좀,
굉장히 고소해. 장난 아니야 진짜.
맛있다.
엄청나지 않고.
이게 다 우리가 먹을 거예요? 예, 맞습니다. 우와.
야, 여기 고생한 보람이 있네. 이 공사판을 뚫고 올라왔는데 자전거 타고.
예, 그러니까요. 진짜 마동구. <laughs> 17, 18, 19, 20, 20첩이네요. 20첩.
20초?
네, 뭐요?
문어, 문어. 와.
이거 문어.
그지?
이거는 낙지젓.
와.
돌솥밥.
돌솥에다가 밥을 덜고. 야.
캡이에요. 저기 차 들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형님! 마중을 나가고 있어요.
아, 식사하지 뭐러 왔어요?
형님? <laughs> 마중 나왔어요.
식사하지.
너무 멀어서 싫어요. 네, 들어가 이쪽이요.
안녕하세요. 일하시다 오신 거예요? 진짜 엄청난 팬이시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게 일하시다 말고 지금 한 쌈을 딱 쌌는데.
네.
아, 드세요. 한 쌈 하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한 2년, 3년 써보니까 편하거든.
마동구가 이 식당을 소개해줬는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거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갯벌찐가 뭐 그거 아닌가요? 와, 열매 엄청 많네. 많이 묻었어요?
나는 천천히 내렸잖아, 그래도.
소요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도로를 따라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소요산 지나서부터 찾길로 달리고 있습니다. 통일한국의 심장 연천에 도착했습니다. 철원까지 26km. 도로 사정이 좋지가 못해요. 일단 차량이 좀 큰 공사 차량들이 많이 보입니다. 야트막한 오르막을 올랐다가 다시 야트막한 내리막을 내려가는 길이 반복되고 있어요. 철원과 연천 군청 갈림길인데요.
아, 그럼 우리가 옆으로 해서 살짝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에요? 네. 자전거 길은 자전거 길인가 봐요. 입수하러 왔습니다. 너무나 더워요. 아, 근데 물이 좀 약간 좀 더러운 것 같다. 아, 시원하게 한번 좀 물에 좀 퐁당퐁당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물이. 입수는 다음 기회에. <laughs> 자연보호가 이렇게나 중요한 겁니다. 첨벙첨벙을 못하게 된다고요.
현재 시간은 5시 16분입니다.
자전거 휴게소에 왔습니다. 비글인가? 비글을 닮은 잡종 멍멍이 같다. <laughs> 그지 너 잡종 맞지 너. 비글을 닮은. 어?
자, 그럼 바로 한 번만.
맞아 아니야 너. 응? 비글을 닮은 잡종 멍멍아. 우리 집에도 너처럼 귀여운 애가 있어. 별이라고. 열심히 공기를 주입하고 계시는 하마 형님. 야, 최첨단 압력 게이지까지 있어.
뭐야 이거?
아,
이거 들어가? 야, <laughs> 안 되겠다.
안 들어가요?
이게 더 낫지. 이거는 그냥 일반.
생활자전거만 들어가는 건가 보다.
아니, 그건 아닌데 얘가 압이 세니까.
네.
멍석 깔아드린다.
<laughs> 발발발발. 우리 별이랑 너 같은 과구나. 우리 별이도 그런 짓 잘해. 발발이. 너 그거 왜 들고 가? 자, 밥그릇 물고 놀아라. 이거 물고 놀아. <laughs> 편에 있는 게 밤꽃이에요? 향기 되게 진하다. 이쪽 자전거길 굉장히 이쁘게 잘 해놨습니다.
배터리가 없습니다. 이 길 끝에
처음으로 uphill다운 uphill이 나왔어요. 신탄리역입니다. 철원 도착까지 5km 남았습니다. 약간 고갯길이 나오고 있어요. 강원도까지 왔습니다. 강원도 철원군 철원읍.
총 소요된 시간은 4시간 57분이며 2km입니다. 지금까지 200km 라이딩 중입니다.
언덕배기 좀 올라가야 되네요.
어필이 한 번도 안 나오다가 갑자기 마지막 막판에 하나가 나오네요. <laughs> 이거 꽤 높아 보이는데요, 근데? 형님, 저는 내려서 갈래요, 그냥.
아,
끌바. 13.5% 경사가 나왔습니다. 벌레들이 막 달려들고 있어요. 저는 끌바를 선택했고 하마 형님은 열심히 올라가고 계십니다. 뭐 이렇게 파리가 막 오씨. 이 파리들이 막 달려들고 있는데요. 이 파리들이 눈에다가 알을 낳는답니다. 조심해야 돼요.
소요된 시간은 5시간 13분이며.
노동당사 도착! 이 계단은 노동당사와 더불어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지 마세요. 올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형님. 계단이 무너지니까. 너구리다. 새끼를 많이 낳네요, 고양이가. 노동당사 오면은 앞에서만 이렇게 한번 보고 뒤쪽으로는 많이들 안 오시더라고요. 뒤쪽은 별 볼 일 없어서 많이 안 오시는 것 같습니다. 다 깨지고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라서.
야, 우리 여기 왔다. <laughs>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폭염이었어요, 형님. 서울.
시간대도 여기 장난 아니, 뭐 한 시간에 하나 올지만 있을 텐데.
<laughs> 형님, 이건 근데 뭐죠 이게? 형님, 여기 들어와봐, 여기 들어와봐. 우와, 에어컨 빵빵.
와, 이거 완전 천국입니다. 여기 에어컨이 나와요.
와, 완전 시원.
아,
저 이런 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퍼펙트 파워젤.
보급품을 이게 24개 들어있는데 4만 원 정도 해.
<gasps> 파워젤. 어렸을 때 먹는 시럽형 감기약 먹는 느낌이에요.
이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 너무 달다고.
맛있는데요?
그러니까 근데 너무 달다고 싫어하는 사람이 더 많어.
안심자리에서 다 먹어야 돼요.
아, 그래.
죽기 전에 꼭 한 번만이라도 가봤으면 좋겠구나 라고요. 그거 아니에요? 분단하고 여태까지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여기서 버스를 타고 점프를 뛸 겁니다. 집 앞까지요. 근데 터미널 되게 작다. 배그 3렙 가방이라면서 하마 형님께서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laughs> 네, 3레벨 가방 아시죠? 아시는 분은?
<laughs>
오, 3렙 가방이다. <laughs> 네.
엄청나게 들어간다고요. 형님 열려요.
열려?
네. 어쩔 수 없죠.
갈게.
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또 통화해.
조심히 들어가세요. 버스 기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게 무정차가 있고 3001번은 굉장히 돌아간다고 해요. 그래서 동서울까지 빨리 가려면 무정차를 꼭 탑승해야 된다고 합니다. 저도 싫었습니다. 이제 집에 가면 돼요.